대전 하나 시티즌의 베스트 11입니다. 이창근 골키퍼입니다. 안톤, 김현우, 아론의 수비 라인입니다. 박진성, 이준규, 주세종, 배서준, 정강민, 김인균 그리고 김승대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인천의 베스트 11입니다. 민성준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델브리지, 요니치, 김현수, 최우진, 김도혁, 은포쿠, 정동윤, 박승호, 무고사, 김성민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아마 인천도 오늘은 원정이고 미드필더에 대한 부담감을 좀 생각한다면 그렇게 라인을 끌어올려가지고 뒷공간을 내주는 그런 형태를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양팀의 베스트 11을 살펴본다면 대전 같은 경우에는 지난 라운드 거의 차이가 없고 인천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제르소에 빠진 것이 가장 크죠, 사실.
예. 자, 김인균 선수가 공을 빼줬고요. 중앙 쪽에서 김승대에게 연결.
아, 네.
김승대 골키핑을 해내면서 박진성에게 이어줍니다. 곧장 원터치로 크로스 중앙 쪽인데요. 그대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박스 바깥쪽에서 잡아내면서 대전이 계속해서 분위기를 이어나갑니다.
잘 줬네요.
네, 배서준의 다리 맞고 박스 근처인데요. 안쪽으로 살짝 밀었지만 요니치 그대로 공을 지켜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서준과 정강민 선수가 측면과 중앙 쪽에서 상당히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이 선수들이 2004년과 2003년생 19과 20살의 선수들입니다.
네,
확실히 기동력이라든지 움직임 자체의 폭은 넓어요.
요니치. 자, 이 패스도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뒷공간을 파고 있습니다.
김승대 쪽이에요.
김승대가 뛰어들어갑니다. 앞쪽에는 요니치, 요니치! 요니치의 빠른 커버.
네, 지금 요니치의 시그널은 뭐냐면 볼을 뒤에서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앞쪽에서 좀 더 볼을 받을 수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대전이 라인을
여기서 볼 탈취. 김승대 두 명 사이. 김승대 안쪽으로 줍니다. 그러나 델브리지 마지막에 버티고 있습니다.
자, 킥을 할 때에 일단 파울 선언되네요.
자, 일단 경기 초반입니다만 대전 쪽으로 약간은 무게중심이 와 있는 경기 초반입니다.
그러니까 라인의 깊이의 차이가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인천은 지금도 보면 내려가서 자기 쪽에서 볼을 돌리고 있고 많이 내려가 있다 보니까 대전은 과감하게 전방 압박을 통해서 볼을 끌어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준규가 한 번, 그리고 방금 전은 박진성이 한 번 전진 압박을 성공시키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바운드 무고사와 김현우인데요. 김현우가 이겼습니다. 이번엔 아론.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는 무고사. 하지만 이준규 선수가 내려와서 자, 여기서 이준규의 반칙이었습니다.
이 위치면은 인천에게 상당히 좋습니다.
무고사를 향한 이준규 선수의 파울인데요. 예, 뒤에서 밀었다는 판정입니다.
아, 이건 맞네요. 지호진 왼발입니다.
갑니다. 왼발로! 오! 날카로운 킥이었습니다.
야, 지호진 진짜 왼발 좋네요. <laughs> 이 거리에서 이 궤적이 나옵니다.
네. 박문성 해설위원 말씀대로 좀 멀지 않나 싶었는데, 네, 대단히 날카로운 킥이 들어갔습니다.
과감했어요. 네.
특히나 그 경인더비에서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 김건희 선수의 공격적인 활용은 굉장히 좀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센터백을 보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또 이제 중앙 공격수.
네, 자, 김인균 들어갑니다.
네. 빠른 선수죠. 빠른 선수예요.
김인균 헤딩도 들어갑니다. 김인균, 아, 옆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아, 역시 스피드 좋아요. 이제 왼발이었기 때문에 사실 각 자체가 나오기는 어려웠는데 어깨를 집어넣은 상태에서 상당히 좋은 스피드를 보여줬네요. 과감하게 쳤죠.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네.
네. 스피드는 자신이 있어요. 지금 그대로 치고 나가버리잖아요.
은포크의 전진 패스가 열렸습니다.
아, 좋은 연결이에요.
박스 안쪽으로 침투가 됐습니다. 다시 오른쪽 모서리 부근. 재차 은포크 접고 은포크! 은포크의 개인 기량으로 만들었던 슈팅 찬스.
그러니까 은포크가 빠른 선수는 아닌데 확실히 볼을 잡았을 때 이 템포라든지 순간적으로 딱 그 센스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도 이 전진 패스도 그렇고 슈팅을 때릴 때도 다가오는 선수의 스피드 보면서 한번 딱 접어서 때려버리는.
네.
예.
단 한 번의 볼터치로 이준규 선수를 좀 떨어뜨려 놨던 은포크 선수였습니다. 김승대 약간 아래쪽에서 받아주고 박진성 승부로. 박진성 왼쪽 측면에 빠져있는 김승대 선수입니다. 자, 찔러주고요. 이준규입니다. 이준규!
와!
와우! 위력적인 감아차기.
아, 이준규 선수의 이 오른발 중거리는 최근에 이 대전 경기를 보면 계속 나오는 형태인데 상당히 자신감 있게 때려요.
네.
예. 오른발 중거리 좋아요. 잘 감았어요. 잘 감았어요.
골키핑 이후에 전방으로 무고사가 돌려놓습니다만 옵사이드.
이거는 무고사 선수가 옵사이드 위치에 있다가 빠졌어요.
자, 이제 경기 시간 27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에서 김성민 선수가 빠지면서 문지환 선수가 들어갑니다.
맞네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에 공격수를 빼고 미드필더를 강화시키는 거죠. 지금 허리 쪽에서 밀려서 계속 위기 상황을 막고 있다 보니까 허리를 이제 2 미들에서 3 미들로 가는 겁니다.
예.
자, 이제 공격을 할 때는 김도혁 선수가 왼쪽 측면으로 깊게 빠지죠. 아!
자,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정강민 선수가 어느새 침투. 하지만 최종 수비 라인에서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 인천인데요. 다시 넣어줍니다.
야, 네.
하지만 델브리지.
빠져나갈까요? 두 명 사이 양발 드리블 이후에 일단 볼키핑 성공. 그리고 반대편 전환. 정동윤, 박진성이 부딪힙니다.
이거는 반칙이죠.
네. 자, 대전의 반칙이었습니다. 예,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박진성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지금 이제 김대용 주심의 시그널은 뭐였냐면 여기서 볼이 흘렀을 때 컨택 일어났는데 이 자체도 그랬지만은 다른 곳을 두 번을 이렇게 손가락질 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계속 앞에 비슷한 파울이 있었기 때문에 누적에 따른 예를 줬다는 거죠. 자, 아까 이거는 위험했던 장면이고요.
문지환 튀어나오는 공이었는데요.
이런 게 자꾸 못 끊어져요, 인천은.
김현수, 정동윤이 주고 움직여봅니다.
아, 2대1 좋아요.
정동윤 들어갑니다. 박진성의 추격 깔아주는데요.
무고사인데요.
무고사. 자, 여기서 박승호 한 번 잡고 들어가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안톤 선수가 막았습니다. 일단 한 차례 흐름은 저지했던 대전인데요. 살짝 미끄러집니다. 하지만 뺏기지 않습니다. 정동윤. 자, 돌아섭니다. 박승호 그리고 은포쿠. 하지만 안톤의 수비. 아, 안톤의 센스 넘치는 플레이였습니다.
아, <laughs>
예.
가운데서 볼을 탈취해가지고 빠른 어떤 이 공격 형태로 슈팅을 때리는 게 있었는데요.
자, 하프 스페이스에서 김인균이 받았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태클! 델브리지의 반칙.
자, 안 풀릴 때는 결국 이런 프리킥이나 코너킥.
예. 자, 상대 수비 라인이 상당히 좀 두터웠었는데 돌파를 통해서 일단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과감했죠. 바로 갔어요.
주세종 갑니다.
네.
옆으로.
주세종 선수가 그 서울과의 경기 때 오른발 정말 기가 막힌 프리킥이 하나 꽂혔죠.
네. 자, 열심히 뛰면서 인천의 공을 뺏으려고 시도하는 대전이었는데요. 무고사가 내려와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음포쿠 살짝 내줍니다. 자, 이 공에 정동윤 선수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만 안톤의 피지컬이 빛났습니다.
아, 안톤은 수비할 때 1대1은 웬만해서 들어오질 않네요.
네. 이 센스 있는 패스가 들어갔었고 잘 찾아 들어갔는데요.
네.
그냥 툭 미니까 킥력이 좋은 최우진 선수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우진의 킥입니다. 중앙 쪽! 자, 다시 한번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만 많이 떴습니다.
네.
김도혁. 수비수는 좀 많은데요. 김도혁 선수가 중앙 쪽으로 무고사에게!
잘 봤어요.
무고사! 오른쪽으로 열었습니다. 정동윤 돌아 들어가는 은포쿠 맞고 굴절되면서 일단 크로스를 막아내고 있는 대전입니다.
다시 델브리지, 문지환, 김현수의 전진 패스, 정동윤, 정동윤, 문지환 선수가 밀어줍니다. 음포쿠 바로 올리진 않았고 슬쩍 밀었어요.
아, 오늘 포크가 확실히 센스가 좋네요.
박승호의 크로스. 네, 모두가 크로스를 생각했을 때 패스를 선택했던 음포쿠였습니다.
네. 이게 나오면은
연결됐습니다. 원투 패스 연결, 그리고 오른쪽에서 슈팅!
왼발!
아! 대전의 좋은 찬스, 그리고 옵사이드 판정이었습니다.
야, 하지만은 김인균 선수의 역시 이 왼발 주발에 걸렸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슈팅까지 연결됐네요. 근데 여기서 주는 것보다는 여기는 옵사이드인데 이 리턴을 주지 말고 바로 들어왔을 때가 사실 공간이 더 있었는데.
네.
자, 김동민 선수와 김보섭 선수를 인천은 교체 투입하네요.
자, 수비 라인의 김동민, 그리고 공격 라인의 김보섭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김동민 선수는 이제 김연수 수비수 대신 들어갔기 때문에 뭐 그대로 그 위치를 뛰게 되고요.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올렸습니다. 왼발로 헤딩!
머리 걸려!
문지환입니다. 문지환이 인천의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역시 높이에는 인천이 좋습니다. 이번 시즌 5번째 헤더에 의한 골을 만드네요.
최우진 선수의 정확한 칼날 코너킥, 그리고 문지환의 머리를 정확하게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즌 특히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인천이 더더욱 하나 이렇게 세트 플레이에서의 집중력을 더 높이고 있었단 말이죠. 이번 시즌 헤더에 대한 골도 더 많았고요. 완벽하게 걸렸어요. 완벽하게 걸렸어요. 아, 이거는 사실상 프리헤더처럼 걸렸네요.
네, 문지환 선수가 잘 받아 넣었습니다.
네. 문지환 선수의 이번 시즌 첫 골입니다.
사실 문지환 선수가 2년 전 그 김천과 대전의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바로 이곳에서 역시 또 골을 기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네. 야, 지금 너무 완벽한 형태의 헤더.
네, 그때도 코너킥 상황이었었는데
네.
주세종 반대편으로 대각선 패스를 넣어주는 주세종 선수입니다. 정강민이 따라오면서 터치를 가져갔지만 네, 최우진이 탈출을 해냈습니다.
아, 이것도 네.
직접 몰고 들어가는 최우진, 전방에는 무고사가 있고요. 측면으로 줬습니다.
김보섭이 또 열립니다. 왼쪽이에요.
또다시 발빠른 김보섭, 김보섭!
아, 이거는 카드 나올 겁니다.
정강민 선수가 뒤쪽에서 몸으로 덮쳤습니다.
지금 정강민 선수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올라갔을 때도 힘이 조금 딸리면서 미스를 냈고 지금도 뒤늦게 쫓아오다가 파울을 합니다. 지금 정강민 선수가 앞섰던 경기에서도 강원 경기 골을 넣긴 했지만 데뷔전에서
주세종, 반대편으로 대각선 패스를 넣어주는 주세종 선수입니다. 정강민이 따라오면서 터치를 가져갔지만 네, 최우진이 탈출을 해냈습니다.
아, 이거도 네.
직접 몰고 들어가는 최우진, 전방에는 무고사가 있고요. 측면으로 줬습니다.
김보섭이 또 열립니다. 왼쪽이에요.
또다시 발빠른 김보섭. 김보섭!
아, 이거는 카드 나올 겁니다.
정강민 선수가 뒤쪽에서 몸으로 덮쳤습니다.
지금 정강민 선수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올라갔을 때도 힘이 조금 딸리면서 미스를 냈고 지금도 뒤늦게 쫓아오다가 파울을 합니다. 지금 정강민 선수가 앞섰던 경기에서도 강원 경기 골을 넣긴 했지만 데뷔전에서
인천 선수들은 딸려 나오지 않습니다.
레안드로 카드를 좀 넣어서 측면 쪽에서 흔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인천이 상당히 골을 넣은 다음에 더 중앙을 두텁게 하고 있는데 좀 더 뒷공간이나 측면을 흔들 수 있는 자원이 좀 필요해요. 대전은.
자, 요니치가 다리를 집어넣으면서 한번 수비를 펼쳐봤는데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좋은 위치예요. 주세종 오른발입니다.
김현우와 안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주세종!
오른발!
와, 막았어요! 민성준의 대단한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이야, 이거는 벽을 통과할 때쯤이면 이건 꽂혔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지금 인천의 모든 선수들은 자신들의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으로 들어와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요. 대전의 코너킥이 낮게 올라왔습니다.
와!
헤더! 와! 골대를 살짝 넘어갑니다.
김인균! 아, 김인균 선수에게 사실 수비수가 못 붙었어요. 나오면서 헤더를 갖다 댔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이제 대전의 선수 교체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 네.
배서준과 박진성이 빠지면서 이순민 그리고 이정택 선수가 들어옵니다.
지금 수비수와 미드필더를 투입을 시키네요. 이러면 이제 아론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론 위치에 원래 이정택이 뛰었던 위치니까요.
자, 그리고 바로 이 선수, 대전의 캡틴 이순민 선수가 퍼플 아레나에서의 첫 번째 경기를 아론이 정강민에게,
네. 아, 이러면서 안톤을 아예 왼쪽 윙백.
자, 올라왔습니다.
이게 안톤이에요!
떨어뜨렸어요. 안톤 막혔습니다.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떴습니다. 저 안톤이 바로 골 찬스를 맞이를 했었는데요. 들어가진 않습니다.
야, 이거는 이제 그 센터백을 맡던 안톤을 이 왼쪽 측면 쪽으로 빼면서 이렇게 공격을 할 때는 깊숙이 올라가는 걸 바랬던 건데 이게 걸렸던 장면이에요.
네. 자, 이 백헤더로 내주는 선택이 참 좋았었는데요. 김승대 선수. 뒤쪽에서 자유롭게 머무르고 있었던 안톤에게 떨어졌던 찬스였습니다. 측면에 벌려있는 아론에게 다시 아론 정강민 쪽으로 띄워줍니다. 델브리지 공중볼. 자, 인천이 막아내고 이제 역습을 한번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은포크 선수의 좋은 패스!
아, 좋은 선택이에요.
김도혁의 패스는 하지만 마무리가 아쉬웠던 인천의 역습입니다.
아, 이거는 네. 아, 하지만 은포크의 찔러주는 전진 패스는 일품이네요.
예. 아론. 상대 수비 두 명 사이 공의 소유권은 지켜내는 대전입니다.
아, 지금 대전이 수비수 한 명이 쓰러져 버렸는데요.
김현우 선수인데요.
네.
공중볼 밀어내고 있는 요니치. 떨어지는 공은 주세종 선수가 받아주고 주세종이 들어갑니다.
자,
넘어졌지만 그대로 경기는 진행. 다시 끊고 올라가 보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네, 파울이네요.
이거는 반칙, 이거는 반칙. 네. 자, 대전 쪽에서는 PK에 대한 팬들의 지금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김대용 주심은 페널티킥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주세종 선수 요 잠깐 볼까요? 아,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만 봐서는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준규 선수를 빼면서 호세를 투입하는 대전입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측면 쪽 호사를 약간 측면 쪽에서 윙포워드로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또 한 골 승부니까요.
예. 여기서 볼 차단. 문지환 선수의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아, 네, 지금 대전이 경기 내용 자체가 좋진 않아요. 뭐 점유율 이런 숫자를 떠나서
최호진이 잘 돌았고요. 네.
어떤 약속과 패턴에 따른 우리가 얘기할 때 아, 이거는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공격 형태, 그런 전술적인 매끄러움이 적어요.
은포크의 좋은 패스 우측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건 길어요. 이건 길어요.
하지만 아론 선수입니다.
네, 김보섭 선수가 터치를 칠 때 좀 길게 떨어졌네요.
예. 이순민 뒤로. 이창근 전방으로 뛰어보냅니다. 하지만 여유있게 막아내는 델브리지. 전방에서 호사가 뛰어다니는데요. 자, 머리 맞고 나왔습니다.
네.
최우진.
자, 인천은 홍시후 선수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네.
김보섭 넘어졌습니다. 반칙입니다.
아마도 홍시후 선수 일단 자, 변화를
은포쿠가 빠지면서 홍시후가 들어옵니다.
은포쿠의 어떤 체력을 조금 감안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대전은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라인을 더 올리고 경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러면은 뒷공간을 칠 수 있는 홍시후 카드가 대전에게 훨씬 더 많은 부담감을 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벤치의 판단이죠.
네. 자, 은포쿠 선수는 그래도 경기장을 떠나는 발걸음이 좀 많이 아쉬워 보입니다.
아쉽죠. 선수면 계속 더 뛰고 싶죠.
예. 분명히 공격적인 장면에서 은포쿠 선수가 보여주려고 했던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일단 교체가 취소가 됐군요.
어? 아. 자, 무고사가 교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자, 무고사가 인천의 파란 검정 앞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구심점이 필요했던 파란 검정은 무고사 파검의 스트라이커를 따뜻한 박수로 맞아줍니다. 이순민, 문지환의 압박.
아, 이게 아, 오늘 문지환 선수는 교체 투입돼서 자기 역할 충분히 해주고 있네요.
예. 은포쿠가 머리로 받았고요. 뒤쪽에서 자, 또다시 문지환과 이순민의 접촉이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상황이다. 예, 이순민 선수가 한번 김대영 주심에게 어필을 해봤습니다.
네. 자, 문지환 선수는 볼을 받다라고 또 이야기를 서로가 심판에게 항의했던 장면입니다.
네. 자, 오늘 경기 퍼플 아레나에는 10,535분의 관중분들께서 또 찾아주셨습니다. 아, 흘렀는데요.
잘 흘렸어요.
이 공이 오히려 연결이 될까요?
아하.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뻔도 했던 대전의 연결이었는데요. 주고 움직여봅니다. 이정택. 주세종 패스 연결 차단.
아, 괜찮아요.
은포쿠. 전방에 스피드 있는 선수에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떤 판단을 하나요?
은포쿠의 패스 연결됐어요.
김보섭이에요. 김보섭이에요.
연결됐습니다.
김보섭!
김보섭, 김보섭, 이창근 막았습니다.
김보섭!
이창근이 마지막에 대전의 골문을 걸어 잠급니다.
야.
정강민 재차 들어갑니다. 한 번 접고 또다시 김승대에게. 김승대의 선택은 패스.
아, 정강민!
정강민의 크로스 받아놓고 호사 옆으로.
호사! 아!
발레이 호사의 득점 찬스가 옆으로 빗나갑니다.
네. 하지만 그 전에 반대쪽으로 크게 벌려졌고 또 여기서 정강민 선수의 아주 과감한 돌파도 좋았습니다. 둘 다 이제 9번 유형의 스트라이커들입니다.
자, 최우진이 한번 다리를 갖다 댔고 정강민이 따라갔지만 먼저 걷어내고 있는 인천이었습니다.
어허. 자, 괜찮나요? 지금 정강민 선수가 요니치와 충돌을 했습니다.
네. 자, 정강민 선수가 이번 장면을 마지막으로 해서 좀 빠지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요니치와 강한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네.
정강민 빠지고 김인균도 빠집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는 뭐 은나파와 송찬석 선수가 그냥 뭐 투톱 형태로 그냥 배치되는 거죠, 가운데.
네.
김인균 그리고 정강민 선수가 빠지면서 음라파와 송창석이 투입되는 대전입니다.
네. 자, 이러다 보니까 인천도 와, 김건희 카드 준비시키는.
네, 김승대 뒤쪽에서의 크로스 음라파를 향해서 떨어지는 공 뒤로 내줬습니다.
나파!
슈팅!
아유!
맞았고 다시 한번 주세종 왼발 뜨고 말았습니다.
주세종! 주세종에게는 오른발이에요. 왼발은 힘이 너무 들어가 버렸네요. 하지만 지금 음라파와 송창석 선수가 들어가면서 여기서 떨어뜨려주고 또 한 번 연계해주고 되어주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이제 대전은 움직이는 두 개의 탑을 전방에 세워놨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대전은 세컨 볼 싸움을 얼마나 잘 해내느냐, 이게 또 중요하죠.
은포쿠의 헤더 약간 빗맞습니다.
네. 이게 들어가면 김보섭!
김도혁의 패스 뒷공간을 팝니다.
김보섭!
김보섭, 이창근!
김보섭 또 잡았어요. 김창근 또 잡았어요.
이창근이 또 한 번 자물쇠를 잠궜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대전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공격하려고 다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뒷공간 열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인천은 김건희 선수 넣으면서 최우진 선수를 불러드립니다.
자, 이거는 그야말로 장군하니까 멍군하는 거죠.
예,
두 명의 트윈타워 올리니까 김건희 선수는 이제 높이가 있는 센터백이잖아요. 물론 이따금 공격수도 쓰지만 지금 이제 수비하라고 넣는 거죠.
그렇죠. 이 공이 연결될까요?
바로 가면 좋아요. 바로 가면 좋아요.
은포쿠! 자, 은포쿠가 연결은 시켜주었습니다.
아, 이거는 반칙, 이건 반칙이에요.
들어가 보는데요. 손을 쓰면서 일단 막아냈습니다. 홍시우 선수의 침투였는데요.
네, 이순민 선수가 카드를 받네요.
예, 경고를 받습니다.
이게 빠졌으면은 상대에게, 인천에게 좋은 기회였기 때문에 이순민 선수가, 네,
이수민 선수는 네, 뭐 경고를 불사하고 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이걸 홍주 선수가 너무 잘 치고 빠져나갔어요.
예,
가랑이 사이로 놓고 빠지는 장면이었죠.
은포쿠가 뛰었어요.
오!
델브리지!
김건희! 호!
걷어냈습니다. 이정택, 송창석 미끄러졌어요. 자, 선수들이 엉기는데요. 해리슨 델브리지 빠져나옵니까? 뚫었습니다.
네.
예, 상황이 정리가 됐습니다. 대전의 공입니다. 이창근 붙입니다. 자, 델브리지 또 한 번 튕겨냅니다.
자, 인천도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걷어내는 것은 흐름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주세종이 주고 움직입니다. 주세종 찬스 슛!
아, 오사!
마무리가 부드럽지 못했던 오사입니다. 아, 모처럼 지금은 박스 대단히 가까운 쪽에서의 기회였는데요.
네.
아, 너무 너무 몸의 중심을 뒤로 제쳐져 버렸네요.
해주고 들어갑니다. 호세 패스 굴절. 안톤 몸을 한번 돌려보는데요. 홍시후 선수가 일단 한 차례 밀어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대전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김승대에게, 김승대!
아, 이거
그러나 볼을 잡아놓지 못하는 김승대입니다.
아, 전환 좋았는데요.
네, 크게 크게 휘둘러 봤던 대전이었습니다만 골문 앞쪽으로 공은 가지 않았습니다.
네. 만약에 대전이 홈에서 이렇게 무너진다면 이거는 대전과 이민성 감독의 타격이 상당히 클 겁니다.
네,
또 붙였어요. 또 붙였어요.
이정택의 롱패스.
떨어져요.
음라파!
떨어졌어요.
자, 아론이 넘어지는데요. 그냥 갑니다.
아, 안 되네요. 빠르게 갑니다. 스로인. 어?
여기는 빠르게.
일어나나요?
자, 아론 선수가 이제 몸을 일으키는데요.
일어났어. 일어났어.
후방에 김현우. 김현우의 크로스.
아!
자, 됐습니다. 슈팅! 쳐냈어요!
아!
쳐냈어요! 민성준이 쳐냈어요!
민성준! 민성준이에요! 야,
민성준은 단 한 번도 뚫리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는 완전히 오픈이라고 봤는데요. 아, 음포쿠가 이거 나왔어요.
은포쿠, 이 공이 반대편으로, 네, 올라갑니다.
이거 나왔어요.
김도혁. 김도혁이 밀어줬고요. 하지만 이창근 선수가 이 공을 마중 나왔습니다.
자, 시간은 공격의 기회는 있어요. 공격 기회 있어요.
결정적인 한 방은 들어가지 않았고 여전히 대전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또 붙입니다.
음라파 쪽, 음라파 또 떨어뜨립니다.
주세종이에요.
주세종 크로스 띄워주는데요. 민성준!
머리야! 이게
민성준은 모든 공을 다 튕겨냅니다.
이러면은 끝납니다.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인천이 이겼어요.
풍랑 속에서 헤쳐나오는 팀은 인천 유나이티드 1대0 원정에서 값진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인천에 이러면 조성환 감독의 게임 플랜이 완전히 주요했다고 봐야 돼요. 오늘 원정을 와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라인을 뒤로 내리면서 수비적으로 싸웠고 교체를 통해서 교체된 선수가 골을 넣었고요. 전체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던 것이 인천의 승리로 이어집니다.